철이 흐르는 땅, 낙동강 유역. 그곳에 찬란했으나 미완으로 남은 제국, 가야가 있었습니다. 기원전 1세기, 김수로왕이 금강산에서 내려온 하늘의 신녀 허황옥과 만나며 금관가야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가야는 하나의 나라가 아닌 철을 매개로 한 연맹체였지요. 금관가야, 대가야, 아라가야. 수많은 가야들이 철을 두르고 강을 끼고 번성했습니다. 가야는 철의 제국이었습니다. 당시 세계 최상급의 철 생산 기술은 고구려, 백제, 신라, 심지어 왜국까지 그들의 기술을 탐냈습니다. 일본에서는 가야계 이주민들이 농기구와 무기 문화를 꽃피웠고 고대 일본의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실제로 일본서기엔 임나라 불리며 가야를 중심으로 한 외교와 군사 교류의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찬란한 문명도 정치적 통합의 부재란 한계에 갇히고 맙니다. 백제와 신라가 중앙집권 체제를 굳히며 팽창하던 5, 6세기, 가야는 연맹을 하나로 묶지 못했습니다. 대가야가 늦게나마 통합을 시도했지만 신라의 이사부와 김무력의 공세 앞에 속수무책이었지요. 562년 대가야의 멸망. 그 순간 가야의 역사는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가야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철은 일본으로, 문화는 한반도의 구석구석으로 스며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고령의 지산동 고분군이나 김해의 수로왕릉에서 가야의 숨결은 조용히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야, 그것은 잊혀졌지만 결코 사라지지 않은 미완의 제국이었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